잠깐만 눈을 돌려보아도 시끄러운 것 투성이다. 그 소음에 귀를 기울이다 보면 나도 함께 소리 지르고 있는 걸 볼 수 있다. 갈등, 혹은 우린 이렇게 합리적이다, 너희와는 다르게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토론. 어찌되었든 그 이면엔 추악한 욕망이 있지 않은가? 구태여 포장하려 애쓰는 이유는 무엇인가? 포장지로 감싸지 않으면 쳐다볼 수 없을 정도로 역겨워서 그런가? 갈등의 원인들. 대승적 차원에서 정의를 위해서, 올바름을 추구하기 위해서 뻥치고들 있다. 대부분 이런 심리가 아닌가? 나보다 뒤에 있어야 할 놈이 앞에 있는 게 꼴배기 싫으니까. 나보다 뒤에 있어야 할 사람의 기준을 멋대로 정하고 특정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집어넣는다. 그리곤 그들이 내 앞에 서지 못하도록 겐세이를 넣는다. 열받게 약올리거나 지식인의 빙의에서 설득하거나 아니면 무력을 사용해 묵사발을 내버리거나. 이것이 대승적 차원에서 정의롭고 올바른 것이니까. 대체 저 앞에 무엇이 있길래 뒤에 있어야 할 놈보다 앞에 서야 하는 걸까? 초등학생 때 교과서에서 정치의 뜻을 처음 읽어보았을 때 다소 충격적이었다. 초등사회 개념사전에서 정치란 사람들 사이의 다툼을 해결하는 과정이라고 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다툼. 당시 내가 생각하던 정치는 뭔가 대단히 정의롭고 멋진 것이었다. 착한 사람이 국가를 멋지게 다스리는 봉사에 가까운 개념이었다. 그래서 이것이 다툼 해결과 좀처럼 연결이 되지 않았다. 친구끼리 싸우지 말라고 가르치던 어른들의 세계에서 다툼은 당연히 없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이런 나의 충격이 무뎌지는 데는 얼마 걸리지 않았다. 세상은 온통 다툼투성이었다. 정치학자 데이비드 이스턴은 정치를 사회적 가치의 권위적 분배라고 정의내렸다. 정치는 정의롭고 멋진 웅장한 개념이 아니었다. 그저 가치를 분배하기 위한 다툼일 뿐이었다. 분배 방식은 권위를 얻어 찍어 누르면 될 뿐이다. 내 뒤에 서야 할 놈이 내 앞에 서지 못하게 찍어 누른다. 저 앞에는 분배받을 수 있는 가치, 아니 욕망을 채워주는 쾌락이 있기 때문에. 하나부터 열까지 인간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곳에는 정치가 있었다. 정치는 곧 다툼이다. 뒤에 서야 할 놈이 앞에 오지 못하게 다툰다. 그렇다면 대체 한 줄로 서서 어디로 향하고 있는 걸까? 혹시 줄에 묶여 다 같이 어디론가 끌려가고 있는 중이 아닐까? 끌려가는 목적지를 알지 못하도록 서로 다투게 설계된 걸까? 뭐가 되었건 다툼으로 구성된 세상에서 살아남았다는 건 강하다는 것이다. 문득 무협지의 한 장면이 떠올랐다. 강한 독을 만들기 위해 독을 가진 벌레들을 상자에 넣어놓고 내버려둔다. 상자에서 서로가 서로를 죽여 마지막에 살아남은 한 개체는 강력한 독을 품게 된다. 이렇게 탄생한 독은 제 아무리 절정의 무림 고수라도 한 방에 보내버릴 수 있다. 혹시 이 세상은 고차원의 존재가 강력한 인간 독을 얻기 위한 상자 속인 걸까? 설계자가 어떤 목적을 지니고 있었든지 간에 밥 같은 존재인 인간들이 다툼으로 설계된 이 세상에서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어 보인다.
진화의 메커니즘을 보면 살아남은 것이 올바름의 기준이 되곤 한다. 그래서인지 인간은 무형의 가치마저도 살아남은 것을 기준으로 삼는다. 재산의 정도, 사회적 지위, 체면을 살려줄 외모 등등. 살아남은 그리고 살아남을 가치를 기준으로 친구나 연인을 만든다. 그것이 올바르기 때문에. 문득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든다. 살아남은 것이 반드시 강한 것, 올바른 것이라고 단정 지을 수 있을까? 역시나 이런 의문은 똑똑한 누군가가 이미 했었다. 생존자 편향의 오류. 2차 세계대전 당시 미군은 전투기가 격추되는 것을 줄이기 위해 전투에서 돌아온 전투기의 외상을 분석했다. 분석 결과 전투기 날개와 꼬리 부분에 총알 자국이 집중되어 있어서 당연히 이 부분을 보강하기로 계획했다. 이때 통계학자 아브라함 왈드는 반대했다. 오히려 총알 자국이 없는 부분을 중심으로 보강하자고 제안한 것이다. 왜냐면 해당 부분에 총격을 받은 전투기는 추락하여 돌아오지 못했고 돌아온 전투기는 해당 부분에 총격을 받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이미 걸러진 일부의 데이터만으로 판단하여 잘못된 결론을 도출하는 생존자 편향 오류의 대표적 예시이다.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돌을 보고 있자면 석기시대가 떠오른다. 석기시대. 이것도 생존자 편향 오류로 인해 만들어진 이름이다. 석기시대엔 돌로 만든 석기보다 나무로 만든 도구를 더 많이 사용했다. 하지만 고고학적 발견이 이루어질 시점에는 나무로 만든 도구는 모두 썩어 없어졌고 돌로 만든 것만 남아있었다. 그래서 석기시대라 부르는 것이다. 사실 돌보단 나무를 더 많이 사용했는데 말이다. 그렇다. 대부분의 진실은 살아있는 것, 생존해 있는 것, 그 너머에 있다. 설계자가 만든 갈등의 세계. 서로가 자신의 추악한 욕망을 정의와 올바름이란 포장지로 감싼 채 신성한 전투를 치르는 양 다투고 있는 세계. 전투에서 살아남아 기준이 된다. 이 기준을 살아남기 위해 또 다른 전투를 한다. 끊임없는 반복. 왜 그래야만 하는지, 정말로 강력한 독을 품게 된 인간들을 선별하기 위한 과정일까? 설계자의 목적이 무엇인진 모른다. 단 하나 알 수 있는 건 이 모든 것이 부조리하다는 것. 알베르 까뮈가 말했듯 부조리한 세상에서 밥 같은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오직 반항뿐이다. 반항하는 방법은 설계자가 숨겨놓은 치부를 들춰내는 것. 설계자가 숨겨놓은 진실은 어디에 있을까? 욕망의 생존을 위해 인간을 끊임없이 다투게 만들어 놓은 이유는 생존자 편향에 갇혀 진실을 못 보게 할 목적이 아닐까? 그렇다면 진실은 표면에 떠있는 생존한 가치들 너머에 숨겨져 있을 것이다. 눈을 감고 생각에 잠겨보자. 마음속 깊은 곳에 들어가 살아남지 못한 시체 더미를 뒤져보자. 그곳에 왠지 진실이 있을 것 같다.